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말연시의 즐거움은 뒤로 하고 이제 다시 에너지를 충전할 시간입니다. 긴 휴일 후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건 쉽지 않죠. 하지만 새해를 맞이하여 다시 한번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에너지 넘치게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이 영상에서는 새해를 위한 최고의 컨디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쉽게 활력을 되찾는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협찬 링크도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랜만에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즐겼으니 이제 속 편하고 건강한 음식이 생각날 거예요. 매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곁들여 먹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지친 몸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브로콜리, 당근, 오렌지, 사과처럼 알록달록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단백질 섭취도 잊지 마세요. 특히 연휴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지친 근육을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름진 생선, 달걀, 닭고기, 콩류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당분 섭취는 과일 속 천연 당분으로 제한하고 케이크나 쿠키 같은 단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의식적인 식단을 선택하여 활력을 되찾고 건강한 몸으로 새해를 맞이해 봅시다. 우리는 종종 잊고 살지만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물은 우리 몸의 장기가 제대로 기능하도록 돕고 피부를 맑게 유지하며 집중력을 높여주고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특히 연휴 기간 동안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더욱 중요합니다. 알코올, 기름진 음식, 단 음식은 몸의 수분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는 간단합니다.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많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루 종일 나누어 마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면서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탄산수, 허브차, 녹차처럼 건강에 좋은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음료는 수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항산화제와 우리 몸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회사, 가방, 집 등 눈에 잘 띄는 곳에 물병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을 넣어 만든 과일수도 좋은 선택입니다.
탄산음료 대신 마시기에 좋고 물 마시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물에 레몬, 오이, 민트, 딸기 등을 넣어 마시면 맛도 좋아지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마름을 느끼는 것은 이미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몸에 충분한 수분을 유지해야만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몸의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연휴 동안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생활 패턴에서 벗어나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통해 몸과 마음에 휴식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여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정상적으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악을 듣는 등의 습관을 통해 숙면을 위한 준비를 해보세요. 침실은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침실 온도는 섭씨 십팔 도 정도로 서늘하게 유지하고 불을 끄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피로 해소는 물론 기분을 좋게 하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연휴가 끝나고 나면 운동 생각이 선뜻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편하게 쉬었더니 몸도 마음도 나른해져서 운동은 뒷전으로 미루기 쉽죠. 하지만 건강한 몸으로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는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필수적이며 조금만 움직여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 운동을 즐겨 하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무리하게 운동하기보다는 가볍게 시작하여 자신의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운동 강도와 시간을 조금씩 늘려나가면 부상을 예방하고 꾸준히 운동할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산책은 관절에 무리가 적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기분 전환을 하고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거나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하는 것처럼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운동하는 것을 선호한다면 요가나 필라테스를 추천합니다.
요가와 필라테스는 근력과 유연성을 길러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운동 영상과 앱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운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수준과 취향에 맞는 온라인 강좌를 찾아 따라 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것입니다. 춤, 자전거 타기, 등산 등 자신이 좋아하고 일상생활에 쉽게 접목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 꾸준히 움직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운동은 에너지를 증진시켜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해소하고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체 회복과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몸으로 새해를 맞이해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목표, 꼼꼼한 계획으로 더 큰 성장을 이루세요. 계획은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입니다. 새해에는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죠. 이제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 그리고 어떻게 이룰 것인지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다가오는 한 해를 계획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새해를 위한 탄탄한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목표를 더 명확하게 파악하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편안한 장소에 앉아 노트와 펜을 들고 올해 이루고 싶은 모든 목표를 적어보세요. 생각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자유롭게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여행, 자기 개발, 커리어 목표 등 시간을 들여 계획을 세운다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고 열정을 불어넣는 목표를 생각해 보세요. 목표를 설정했다면 달성하기 쉬운 작은 목표로 세분화하세요. 큰 목표를 작게 나누면 덜 막막하게 느껴지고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목표를 칠판에 적어 눈에 잘 띄는 곳에 두면 항상 목표를 상기하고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작은 성공 하나하나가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입니다. 아무리 사소한 목표라도 달성했을 때는 스스로를 칭찬하고 보상을 해주세요. 자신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에게 너무 큰 부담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에는 항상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이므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동안 자신을 잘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계획에서 잠시 벗어나더라도 자책하지 마세요. 목표에 집중하고 잘하고 있는 부분과 개선할 부분을 파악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세요. 필요하다면 계획을 수정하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명상과 마음 챙김, 평온과 평화를 찾아 떠나는 여정. 새해를 건강하게 시작하려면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과 마음 챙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며 내면의 평화를 키우는 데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명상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매일 몇 분만 시간을 내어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에 앉아보세요. 호흡에 집중하고 떠오르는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세요. 초보자라면 명상 앱이나 영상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꾸준한 명상과 마음 챙김 연습을 통해 내면의 평화와 평온을 찾고 일상의 스트레스에 더욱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의 힘, 낙관적인 자세를 유지하세요. 휴가가 끝나고 나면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우울하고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행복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건강, 가족, 집과 같은 소중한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의 접촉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싶을 만큼 흥미롭고 동기를 부여하는 목표를 설정하세요. 행복은 선택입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자신을 믿으세요. 긴 휴가 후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지만 이러한 간단한 팁들을 실천하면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에너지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식단을 챙겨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매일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댓글로 새해를 맞이하는 자신만의 특별한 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 모두 함께 더욱 멋진 한 해를 만들어 보아요. 새로운 영감을 가지고 곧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생 목록에서 다른 유용한 영상들도 확인해 보세요.